눌렀습니다.
음.
그냥 일부 하는 것 자체가 좋아.
음.
또 비둘기 때문에 갔습니다.
네.
비둘기
비둘기 시체.
한 더 예쁘게 찍힐 것 같아요.
입에 빵 좀 물려드릴까요? 밤 페스츄리인데 사 등분해서.
아,
아, 저는 저는 지금 괜찮아요.
아, 괜찮아요.
밥 먹어.
되면 말해주세요.
네, 말해주세요.
네, 전, 전 준비 끝.
어.
I'm ready.
음.
다시 해볼게요. 하나, 다 같이 다 같이 합시다.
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오늘 두 번째 이제 모임이 시작됐는데, 네, 저희 오늘 정혜신의 당신이 옳다라는 책을 네, 가지고 모이게 됐습니다.
음.
또 그때 간단하게나마 근황 이야기하고 시작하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는 종이고요.
<laughs>
아니, 뭐 어쩌다 삼 주가 지난지 모르겠네요. 삼 주면 충분히 읽을 수 있는 책인 줄 알았는데 사실 중간에 아마 빠진 장이 몇 장 있을 것 같아요.
음.
제가 순서대로 안 읽어가지고 막
음.
음.
앞뒤 섞어서 읽었거든요.
계신 파즈님.
네, 방금 일어나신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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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도 똑같이 되게 잘 지냈는데
어.
음.
이 책을 읽으면서 사실 정말 너무나 사람들이 교과서적이고 많이 했던
음. 음.
아,
얘기들이긴 한데
음.
네.
지금 나의 상황에서 다시 한번 이 책을 통해서 적용해 보는.
저도 읽으면서 진짜 네, 위로를 많이 받아서 개인적으로 저도 어, 그래서 제가 이 책을 소개할 때 다른 사람들한테
음.
음.
맨날 아, 제목처럼 그렇게 뻔하지 않고 그다음 생각보다 뻔한 내용들 아니라고.
음.
근데 아마 이건 제가 이렇게
저의 근황은 어, 일단 뭐 요즘 들어 좀 좋은 것 같습니다. 어, 몸은 좀 피곤할지라도 정서적으로는.
음, 뭐.
음.
네. 하고 어, 이렇게 종이님, 파즈님, 하품님, 호퍼님 이렇게 해서 네, 각자 만의 근황 이야기.